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광주를 찾았습니다. 예전에는 업무차 광주를 근 오 년 동안을 여기저기를 돌아다녔는데 최근 삼 년 동안을 오지를 못했어요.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릎을 다치면서 아, 광주 쪽으로 영업을 하지를 못했는데 드디어 삼 년 만에 다시 광주를 왔고요. 어, 여기 무등산을 등반하기 위해서 증심사 쪽으로 왔습니다. 와, 간만에 오니까 여기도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광주 무등산 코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아, 제가 처음에 겪, 겪었던 코스가 원효사 무등산 옛길로 간 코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증심사 코스, 그리고 화순에서 출발해서 올라가는 그 규봉암을 통해서 이제 올라가는 어, 코스, 딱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여기 증심사 코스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올라갔을 때. 그래서 중머리재까지만 올라가다가 도로 내려온 경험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도 한번 끝까지 한번 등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무등산 코스는 어, 하산할 때 먹는 산채 비빔밥이 정말 <laughs> 어느 코스를 내려와서 먹더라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 기억이 너무나도 강렬합니다. 하, 오늘도 먹어야지. <laughs>
야, 그건 씻으면 안 돼. What the fuck? 아, 당신은 나 물 엄청 잘 닦는 거야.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그 신발을 신는 세척장 있잖아요. 저기 문제가 뭐냐면 겨울철에 물이, 물이 흘러 넘치면서 바닥을 적시면서 바로 얼어버려요. 그러면 미끄러지겠죠. 정말 위험하더라고요. 제가 그런 문제점을 제기를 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겨울철에도 저기 이제 가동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그 반대편에 있는 화장실도, 어, 얼음이 껴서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겨울철에.
어, 여기서 한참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가장 기억에 남는 나무가 있습니다. 큰 방탄나무가 있는데, 어, 아직도 있겠죠. 아, 그게 정말 또 기억에 남네요. 와, 그대로 있네요. 와, 멋지다. 어, 제 기억에 맞다면 여기서부터 중머리재까지 계속 돌 계단길이에요. 정말 빡셉니다. 각오해야 됩니다. 와우, 나무 껍질이 떨어져 있어. 와우.
아, 여기 돌길이 좀 이렇게 비대칭으로 이렇게 놓여져 있다 보니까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 진짜 힘들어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자연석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계단처럼 보여요. 아, 그래도 와, 녹음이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새파랗다. 아, 엊그제 바람이 많이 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지들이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와, 힘들어 죽겠습니다. 와, 그때나 지금이나 힘든 건 매한가지네. 와, 와. 중머리재부터는 아, 정상까지는 제가 처음으로 올라가는 코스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고 대략 한 시간 정도 잡고 있는데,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서석대가 나오고, 그리고 무등산의 정상, 어, 인왕봉, 지왕봉, 천왕봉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입석대, 그리고 그 밑으로는 장불재. <laughs> 갑시다. 아, 힘드네. 와, 앞이 안 보여, 앞이. 어.
와, 오, 야, 와, 어, 아, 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
아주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와, 이게 얼마만입니까? 입석대입니다, 입석대. 와, 그나 칠 년 만에 보는 입석대입니다. 와, 와, 멋지다. 아, 와.
아! 오! 와. 와. 어. 어.
와, 정상이 안 보이네요. 봉우리가 안 보여. 서석대. 어! No! 요 아래쪽이 서석대예요. 네, 이거는 서석대 꼭대기고. 자, 이정표까지 가십시다. 와, 천백 미터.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서석대. 아까 올라오다가 중간에 국립공원 관리 직원을 만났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서석대까지만 올라가고 그 외 인왕봉, 지장봉, 천왕봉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네. 어. 와, 이 나무는 그대로네. 와, 지금 안개 때문에 서석대가 안 보입니다. 전혀 안 보여요. <laughs> 제가 아까 저 위에 있었죠? 네. 근데 지금은 안 보여요. 자, 이제 하산합시다. 원효사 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버스를 타고 다시 증심사 주차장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이 얼었어요. 아, 춥다. 아. <laughs> 자, 안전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아, 하산길도, 어이구, 만만치가 않네요, 지금. 아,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네, 장물재로 내려갈까? 중무리재로 바로 그냥 내려갈까? 좀 갈등이 생기네요. 음. 네, 요, 요, 이리로 가겠습니다. 중무리재로 바로 가겠습니다. 중봉입니다. 중봉. 자, 이쪽으로 해서 중무리재로 내려갈게요. 처음 내려가는 길이에요. 저도 잘 몰라요. 아, 어, 어. 자빠질 뻔했습니다. 와, 와, 아, 소나무 지기네.